자라는 시간이다라고 정해보았는데요. 먼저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1에서 10점으로 체크해 본다면 여러분들 각자의 믿음을 몇 점으로 한번 매겨볼 수 있을까요? <laughs> 쉽게 우리 각자의 믿음을 1점이 이제 낮은 점수고요. 10점이 만점입니다. 몇 점을 주실 수 있을까요? 각자의 이제 믿음을요. 우리 모두가 10점 만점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람에게는요, 자신의 가치관이나 기존의 신념, 또 혹은 판단 따위를 부합하는 정보에만 주목하고 그 외의 정보는 무시하거나 축소시키는 사고방식, 태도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조금 쉽게 말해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으로 자기 생각이랑 같으면 그 정보는 옳다라고 여기고요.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을 더 굳게 하기 위하여서 그런 정보를 모으는 그런 사고방식을 확증 편향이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SNS나 유튜브 알고리즘 작업이 우리의 뇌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억과 감정, 상황을 기반으로 우리의 사고는 우리가 쉬운 방식, 조금 에너지를 덜 쓰는 방식으로 사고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빨리 결론을 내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민을 덜하게 만들고 새로운 시도나 결정을 하기 위해서 익숙한 것에 기대는 편향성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향성은 더욱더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간절히 바랄 때, 그리고 어떤 사건을 접하고 감정이 앞설 때, 자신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 신념을 지키고자 할 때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원하는 결과 혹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을 습득하다 보니, 그리고 모으다 보니 때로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 자신의 신념에 오류가 있다는 사실을 주변에서 아무리 많이 말해줘도 객관적 자료들을 들고 얘기해줘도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것이죠. 우리가 늘 옳은 사고와 옳은 생각만 한다면, 태도를 지니고 있다면 오히려 이런 사고방식과 태도는 우리에게 효율적일 수 있지만 언제나 옳은 결정과 생각은 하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잘못된 사고방식을 하고 있다라면, 이러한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매우 큰 위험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지 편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확증 편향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상의 문제에서 우리가 이런 확증 편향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레드팀이라고 하는 반대되는 대조군을 만들어 놓는 것, 자신과 의견이 반대되는 팀을 만들어 놓는 것을 중요한 방지법으로 세운다고 합니다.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 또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함께 대화를 나누고 또 결정을 내릴 때 하루 정도 텀을 두고 결정을 내리는 것 등을 통해서 한 번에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사안을 다시 한 번이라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 감정적으로 한 번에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노력을 기울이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시간을 두고 또 노력해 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확증 편향은 단순히 일상생활에서만 문제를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생활 또 신앙생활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의 영역에서 이러한 확증 편향, 오류가 생긴다면 더 큰 문제를 발생하게 되죠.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상황 속에서 유독 한 사람만이, 당사자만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여기는 문제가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주관적이고 또 신비로운 영역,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함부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섣불리 말을 건넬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어려움을 겪고 또 그 문제를 풀어나가기가 매우 어렵게 되죠. 소위 말해서 레드팀 혹은 대조군으로서 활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단순히 인간적인 관계성 때문만이 아니라 그런 레드팀과 대조군으로서의 활동하기에 있어서 나 또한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온전히 확신을 가지고 주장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그저 주관적이고 신비로운 영역으로만 치부하고 말 수가 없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확증 편향에 서지 않고 올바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실려있는 10장 전체를 좀 살펴보면 확증 편향이 정말 이런 이야기구나라는 것을 잘 알려주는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에는 고넬료라 하는 백부장이 살고 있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는 유대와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방을 관장하는 총독이 살고 있는 도시였고 그 도시에는 로마군 수비대가 주둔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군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으로서 이방인이었지만 독특하게도 회당 예배에 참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에 힘쓰는 자였다고 합니다.
친유대교적 성향을 매우 짙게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마도 그의 최종 목적은 유대교의 정식으로 가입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 못지않게 기도 시간을 철저히 지키며 유대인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던 사람이었죠. 그런 그가 하루는 기도 시간에 맞춰 제9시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욥바에 사람을 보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데려오라 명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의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니 그에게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를 데려오라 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고넬료는 그 명령을 따라 곧바로 자기의 부하 가운데서 또 특별히 경건한 사람을 불러 그 일을 다 일러주고 욥바에 사람을 보냈습니다. 일상적으로 발생하는 일이 아니었기에 처음에 그 또한 두려웠지만 고넬료는 천사의 말에 자신의 생각보다 뜻을 고집하지 않고 즉각적인 순종으로 반응하였습니다. 확증 편향이 일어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고집을 부리지 않고 남의 이야기에 잘 듣고 그것을 함께 따르는 것인데요. 고넬료는 먼저 자신의 생각보다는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죠. 고넬료의 명령을 받은 자들이 욥바에 가까이 다다랐을 때쯤 그들이 찾던 베드로에게도 조금 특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 베드로는 제6시 또 다른 기도 시간에 오늘날의 시간으로 12시쯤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12시다 보니 마침 식사 시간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하고 있을 때라 그런지 베드로는 시장한 채 무언가 먹고 싶은 마음을 품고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또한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그가 기도할 때 하늘이 열렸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늘이 열리는 순간 베드로는 아마도 지난 과거의 강력한 한 사건으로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무언가 땅으로 내려오기는 하는데 그것은 성령님은 아니셨고요. 네 귀퉁이에 끈이 달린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었습니다. 그 속 안에는 네 발 가진 온갖 짐승들과 땅에 기어다니는 것, 각종 공중의 새들이 골고루 들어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문제는 그 후에 들려온 음성이었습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라는 음성이 그에게 들려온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가 보기에 그릇 속에 들어있는 짐승, 또 기는 것, 그리고 공중에 나는 것들 중에는 깨끗한 것뿐만 아니라 부정하고 속된 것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를 거부하며 결코 먹을 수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마치 이 모습은 예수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혹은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저주했던 베드로도 떠오르게 하죠. 다시 한번 대쪽 같은 베드로의 성격이 묻어나오는 답변이었습니다. 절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자신은 속된 것을 먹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베드로를 향하여 다시 한번 말씀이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것을 베드로의 확증 편향이라고 할 수 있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텐데요. 단순히 베드로의 확증 편향이라고는 생각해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분명하게 성경에 부정한 것은 먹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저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음성이 들려왔을 때입니다. 두 번째 음성은 구체적으로 베드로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10장 15절의 말씀 함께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번에는 그저 베드로에게 일어나 잡아먹으라 라고 말하지 않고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부정한 짐승, 기는 것, 또 공중에 나는 것이 섞여 있을지 몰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셨으니 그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 명령하십니다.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정하다 여겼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셨으니 걱정하지 말고 잡아먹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황상 베드로가 이 말씀을 들었음에도 먹었을까요? 아니면 먹지 않았을까요? 먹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곧이어서 나오는 말씀 16절에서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하늘로 올려져 갔다라고 기록되었고 17절에는 베드로가 자기에게 일어난 이 환상이 무슨 일일까 의아해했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베드로는 이 일이 어떻게 된 일인지 고민했다라는 것이죠.
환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쉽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환상 중에도 그는 그의 신념, 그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먹으라고 하는 말씀, 그 명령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었던 옳고 그름, 자기가 생각하는 속되고 거룩한 것이 분명한 기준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셨나요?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한 것, 속되다 하지 않은 것을 너가 속되다라고 하지 말고 잡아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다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스스로 판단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가 환상 중에 본 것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의아해하고 있을 그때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유숙하고 있는 그 집에 도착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자기가 본 환상에 대해 고민하고 있을 때 성령님께서 다시 한번 그에게 말씀하셔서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명령하십니다. 베드로가 내려가 보니 정말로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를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고 자초지종을 들으니 베드로는 그들이 이방인 고넬료로부터 온 사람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들을 보내신 이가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때 다시 한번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던 기준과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게 됩니다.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 속되다고 여기는 것에서 자신이 세워두었던 대척점에 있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그들과 함께 하룻밤을 보낸 후 욥바에 있는 형제들과 함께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을 가이사랴로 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듣지 않고 부정했던, 인정하지 않았던 이방인의 존재, 또 부정하다고 해서 함께할 수 없었던 존재들에게 그가 나아가게 된 것이죠. 가이사랴에 도착해서 베드로가 보게 된 것은 경건한 이방인 고넬료가 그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의 친척들과 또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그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들어오자마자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는 고넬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베드로는 자신도 같은 사람이라며 그를 향해 엎드려 절하라는 고넬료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베드로가 보기엔 그런 고넬료의 행동이 예배하는 행동으로 보였기 때문이죠. 자칫 이교도적인 행동으로서 잘못하면 자신을 우상화하고 있는 모습이기에 고넬료를 일으켜 세워서 자신을 하나님처럼 취급하는 그것을 거절하며 베드로는 자신이 이 자리에 나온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막상 모여있는 사람들에게는 베드로의 이러한 태도가 고넬료의 인사를 거절한 것 같기도 하고 대단히 고마운 일인 것 같기도 하면서 어느 정도는 말에 뼈가 있는 조금은 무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가 어떻게 자신의 사정을 이야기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 28절과 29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이전이라면 꽤 거만한 태도로 베드로가 자신은 여기 있을 수 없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왔다라는 뜻으로 자신을 초청한 이 고넬료와 그의 가족, 친척, 친구들 앞에 면박을 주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베드로의 마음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된 채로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속되다 한 것, 부정한 것을 입에 대지 않겠다라고 맹세했던 베드로였으나 그들과 함께하는 것은 마치 부정함을 입을 수 있기에 거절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왔다, 사양하지 않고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편향적인 생각을 깨고 조금씩 조금씩 나왔다라고 그는 고백한 것이죠. 그 순간 고넬료는 다시 한번 자신이 베드로를 찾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고넬료는 그가 왜 베드로를 초청했는지, 그가 환상 중에 본 사람이 욥바에 사람을 보내 베드로를 청하라고 하였기에 사람을 보냈던 것이더라고 자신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하며 베드로에게 간청하기를 주께서 베드로에게 당신에게 명하신 그 이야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에게도 들려달라고 말하며 그 모든 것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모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모여있는 그 앞은 누가 서 있는 곳인가요? 베드로 앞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와 그의 친구들 또 친척들은 마치 베드로를 하나님 앞에 모여있듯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모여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를 향하여 무릎을 꿇고 절했던 것은 단순히 베드로를 향하여 우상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고넬료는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과 친척들은 하나님 앞에 모인 그 마음으로 베드로 앞에 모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절하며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복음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말씀을 들은 순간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는 남아있던 장벽, 그의 편향성이 하나하나 온전히 무너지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자신이 환상 속에서 본 거룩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한데 섞여 있음에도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온전히 이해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지평이, 아니 그의 믿음이 일순간 폭발적으로 팽창하는 순간이 바로 고넬료의 고백, 고넬료의 경건한 요청을 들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하죠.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마다하지 않고 받으시는 줄을 내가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확인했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입을 열어 고백합니다. 그동안 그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은, 인정하는 사람은 유대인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리 못해도 유대인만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베드로의 사고였습니다. 복음의 전파 대상 또한 유대인에게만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할 대상은 그러니 당연히 유대인이었죠. 핍박으로 인해 흩어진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됐을 뿐 이방인은 아예 복음의 전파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거기까지가 그가 생각할 수 있는 복음의 대상, 진리, 믿음의 한정적인 사고방식이었고 그의 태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에게 성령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런 그의 굳어진 사고를 흔들 수밖에 없었고 그런 기이한 이야기, 환상을 보여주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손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계단을 오르시게 한 다음에야 그가 새로운 믿음의 경지, 믿음의 도약을 하게 하신 후에야 고넬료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특별히 베드로를 선택하셔서 이 일을 맡기셨을까요? 정말로 베드로에겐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바울이라고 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이방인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어도 됐을 텐데요. 바로 9장에는 사도 바울의 회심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어도 됐을 텐데 왜 베드로에게 굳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을까요? 또 이후에는 그다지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이야기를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서 고넬료에게 또 고넬료와 같은 수많은 이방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성령님이 임하실 수 있다는 사건을 경험하게 하셨을까요?
그렇게 하신 이유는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베드로 또한 믿음이 성장해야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굳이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내신 이유는 베드로가 먼저 믿음의 성장이 필요한 자였기 때문인가 동시에 그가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 무서운 자기만의 잣대, 기준을 가진 자였고 더 나아가 유대인의 대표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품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모든 사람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존재가 이방인 선교를 허락한다면 그 누구도 이방인 선교를 부정하거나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방인 선교가 가능하다는 것, 이방인 또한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을 그가 눈으로 확인하고 그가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의 일들을 순차적으로 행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다음 장 11장에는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머무른 일에 대하여 질타를 받고 공격을 받습니다. 그 일에 대하여 베드로는 그들에게, 자신을 공격하고 묻는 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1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7절 또 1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 즉 성령님을 그들에게도 주셨는데 도대체 내가 뭐라고 한낱 인간인 내가 하나님을 막겠냐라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그렇게 맹렬하게 베드로를 공격하고 질타하던 자들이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 또 더 나아가 성령 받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믿음이 자라난 후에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정죄하고 괴롭히는 잣대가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라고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공동체의 유익을 도모한 데 쓰이는 것이 마땅합니다. 베드로는 그 역할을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지도자로 더 나아가 이방인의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이방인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을 보게 하시는 자로 이 고넬료에게 부르시고 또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시고 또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것이죠. 완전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믿음이, 완전하다고 생각했던 그의 올바른 가치가 완전히 무너졌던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이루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의 베드로 또한 믿음이 성장이 필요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또한 믿음의 성장을 허락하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믿음의 성장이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다 자랐다고 생각한 순간 또 어느새 우리는 자라야 할 믿음의 자리 또 믿음의 순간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믿음의 자리가 또 믿음의 부분, 영역이 어디인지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라게 하실 그 믿음의 자리가 어딘지를 궁금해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그 믿음이 어떤 것인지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밖에 가진 믿음이 없다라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크게 하셔서 더 성장하게 하셔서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서 쓰게 하실 그 공간이 어디인지를 기대하며 나아가며 공동체를 위하여서 지체를 위하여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계속해서 믿음이 자라길 바라며 또 쓰임받길 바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 또한 그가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계속해서 믿음의 성장을 위하여서 다 완성되었다라고 생각한 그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가 가르치고 또 전념한 일에 계속해서 힘쓰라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그대의 가르침을 살피십시오. 이런 일을 계속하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는 그대뿐만 아니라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라고요. 계속해서 그가 가르치고 가르쳤던 일들을 스스로 살피라고 말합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가르치는 일에 힘쓰는 자들입니다. 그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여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며 때로 서로를 통하여서 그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은혜가 또한 그런 믿음의 성장이, 믿음이 자라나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